주실 하나님 말씀은 요나서 3장입니다. 요나서 3장 1절부터 10절까지 보겠습니다. 구약성경 1288페이지입니다. 요나서 3장 1절부터 10절입니다. 제가 여러분께 봉독해 드리겠습니다. 여호와의 말씀이 두 번째로 요나에게 임하니라. 이르시되 일어나 저 큰 성읍 니느웨로 가서 내가 네게 명한 바를 그들에게 선포하라 하신지라. 요나가 여호와의 말씀대로 일어나서 니느웨로 가니라. 니느웨는 사흘 동안 걸을 만큼 하나님 앞에 큰 성읍이더라. 요나가 성읍에 들어가서 하루 동안 다니며 외쳐 이르되 40일 지나면 니느웨가 무너지리라 하였더니 니느웨 사람들이 하나님을 믿고 금식을 선포하고 높고 낮은 자를 막론하고 굵은 베옷을 입은지라. 그 일이 니느웨 왕에게 들리매 왕이 보좌에서 일어나 왕복을 벗고 굵은 베옷을 입고 제후에 앉으니라. 왕과 그의 대신들이 조서를 내려 니느웨에 선포하여 이르되 사람이나 짐승이나 소떼나 양떼나 아무것도 입에 대지 말지니 곧 먹지도 말 것이요 물도 마시지 말 것이며 사람이든지 짐승이든지 다 굵은 베옷을 입을 것이요 힘써 하나님께 부르짖을 것이며 각기 악한 길과 손에 행한 강포에서 떠날 것이라. 하나님이 뜻을 돌이키시고 그 진노를 그치사 우리가 멸망하지 않게 하시리라. 그렇지 않을 줄을 누가 알겠느냐 한지라. 하나님이 그들이 행한 것 곧 그 악한 길에서 돌이켜 떠난 것을 보시고 하나님이 뜻을 돌이키사 그들에게 내리기로 말씀하신 재앙을 내리지 아니하시니라. 아멘. 네, 오늘은 기회를 주시는 분이란 제목으로 말씀을 전합니다. 하나님께서는 오늘 요나에게도 두 번째 기회를 주셨지만 니느웨 백성들에게도 선지자 요나를 통하여서 기회를 주셨다는 것입니다. 오늘 우리들의 삶 가운데서도 하나님께서 이렇게 동일하게 기회를 주신다는 사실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우리가 지금도 살아있고 또 하나님에 대한 나라에 대한 소망을 갖게 됩니다. 요나가 니느웨에 가서 심판의 말씀을 전하자 니느웨 왕부터 백성에 이르기까지 전격적으로 회개를 합니다. 이와 같은 사실은 멸망할 수밖에 없는 니느웨가 금식하여 회개함으로 하나님께 구원받아 받고 있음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이처럼 멸망받은 위치에 서 있는 자가 진정으로 자복하고 회개할 때 하나님은 은혜의 선물인 구원을 경험하게 됩니다.
오늘 첫 번째 묵상하고자 하는 것은 1절에 여호와의 말씀이 두 번째로 요나에게 임하니라 라고 말씀합니다. 하나님은 요나에게 두 번째로 기회를 주셨습니다. 하나님을 떠났던 그를 다시 돌이켰고 또 바다에 큰 물고기를 준비하셔서 그를 3일 동안 또 회개의 기간을 주셨고 다시 한번 그에게 일을 맡기셨음을 볼 수 있습니다. 그가 물고기 뱃속에서 나오자마자 바로 복음을 전했는지 아니면 잠시 기간을 두고 복음을 전했는지 성경은 기록하고 있지 않지만 그는 분명히 성경의 말씀대로 일어나서 그의 복음을 전했던 것을 볼 수 있습니다. 니느웨를 포기하실 수 없듯이 요나를 포기하실 수 없기 때문입니다. 어쩌면 요나서는 니느웨보다 요나의 돌이킴에 더 기다리시는 하나님의 이야기인지 모릅니다. 요나가 물고기 뱃속에서 고난을 통하여 하나님께 회개하였기에 과거의 잘못을 기억지도 않고 용서하여 주신다는 사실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하나님은 여전히 선택하신 백성들, 그들에게 관심이 있으시고 또 합력해서 선을 이루어 가십니다. 그러므로 과거의 죄가 진홍같이 붉을지라도 하나님께로 나와서 회개하면 하나님께서는 저들의 죄를 용서하여 기억지도 않으신 것처럼 우리 또한 하나님 앞에 불순종의 길을 걸어갔다면 얼른 돌이켜서 회개함으로 용서받기를 바랍니다. 하나님께서는 그 죄를 기억지도 아니하신다고 말씀해 주셨습니다. 니느웨의 성은 둘레가 3일 길로 약 96km 정도 되는 큰 성읍이었습니다. 섬이 아니라 성 둘레가 그 정도였으니 큰 성읍이라고 말할 수 있습니다. 이 성 안에는 좌우를 분변치 못하는 자가 12만여 명이 있었고 또는 육축도 많이 있었다고 성경은 기록하고 있습니다. 요나는 하나님의 말씀에 순종하였습니다. 유대인들의 편견이 더 이상 순종을 방해하지 못했습니다. 죽음의 문턱을 넘어본 자는 하나님의 명령 앞에 아주 단순해집니다. 오늘 사람들도 죽음의 문턱을 넘나들었던 사람들은 삶에 대하여 다른 깨달음을 얻게 되듯이 하나님의 말씀에 불순종이 없게 됩니다. 니느웨가 회개하느냐 거부하느냐는 하나님의 종에게 궁금증이 될 수 있었지만 그 결과를 책임질 필요는 없습니다. 오늘 우리들은 하나님의 복음을 외치는 겁니다. 그것이 하나님이 우리에게 주신 사명이었기 때문에 그가 복음을 받아들이고 또 예수님을 믿든지 믿지 않는지는 그의 책임이기 때문입니다. 하나님은 니느웨가 회개한다면 그들을 구원하실 것이고, 중요한 것은 요나가 죽음의 문턱에 이르러 하나님의 종이 하나님의 명령을 어떻게 받아들여 하는지를 배운 것처럼 이스라엘과 유다가 하나님 앞에서 회개한 나라는 반드시 구원받는 사실을 배워야 하고, 또 요나는 본국으로 돌아가서 자기 백성들에게 이 진리를 전파해야 했다는 것입니다. 오늘 우리들도 예수 그리스도를 믿는 이들도 매 순간 하나님의 말씀을 듣습니다. 말씀을 듣고 믿음이 진보하는 자가 있는가 하면 믿음이 자라지 못하고 그 자리에 머물렀거나 때로는 뒤로 퇴보하는 경우도 있습니다. 그것은 자신의 책임입니다. 그만큼 하나님 말씀 앞에 우리는 불신자들은 예수 그리스도를 구주로 영접해야 할 것이고, 믿는 이들은 또 말씀으로 그리스도의 장성한 분량만큼 성장함으로 말미암아 하나님의 뜻을 이루어 가기를 소원해야 합니다. 요나는 말씀대로 일어났고 또 말씀대로 니느웨로 갔고 말씀대로 성읍에 들어갔습니다. 성읍에 들어간 요나는 사흘길을 걸어야 할 만큼 큰 도시 니느웨에 단 하루 만에 다니며 외쳤다고 하고, 저는 오늘 말씀을 연구하면서 다시 한번 요나라는 인물을 살펴보게 되었습니다. 요나라는 사람을 단순하게 불신한 사람으로만 보아야 될 것인지, 아니면 요나에서도 어떤 학자들은 하룻길, 3일길을 하루 만에 가면서 건성건성 복음을 전했다고 표현하는 학자도 있는가 하면은, 니느웨는 3일길을 걸어 복음을 전해야 할 그 길을 3분의 1 정도 하루만 증거하였어도 니느웨 골목골목 찾아다니며 선포했다고 그 말씀을 해석하는 사람도 있습니다. 하지만 암튼간에 그 니느웨는 하룻길 복음을 증거했을 때 그들의 왕을 비롯하여 반응을 했다는 것입니다. 하여서 그의 선포는 간결하고 단호했습니다. 그가 그 니느웨 성에 대한 그런 좋은 선입관을 갖고 있었지 않기 때문에 그랬는지는 모르지만 그의 복음은 40일 지나면 니느웨가 무너진다라는 단순하고 또 단호하게 복음을 증거하였습니다. 오늘 우리도 천국 복음을 증거할 때 예수님을 믿으면 천국이고 안 믿으면 지옥이다 라고 말했을 때 어느 한 부분에 우리가 어떻게 강조하느냐에 따라서 두 가지가 조화롭게 이루어질 때 결국 복음이 증거될 수 있습니다.
오늘 그들은 40일이 지나면 니느웨가 무너진다라는 그 말씀을 하나님의 음성으로 들었던 것입니다. 40일은 노아의 홍수가 노아의 홍수에 내린 그 날짜이기도 했고 예수님의 금식하며 기도했던 날이기도 했습니다. 시련의 수입니다. 요나의 전도는 일방적인 선포였고 단도직입적으로 심판을 선포했지만 이런 전도가 좋은 결과를 얻곤 할 때도 있습니다. 이렇게 단호하게 그의 성격과 삶을 통하여 그들에게 증거된 그 말씀은 그들을 회개의 길로 걷게 했다는 것입니다. 니느웨는 그들은 단호하게 전했던 그 말씀 앞에 바르게 또 반응하는 것을 볼 수 있습니다. 니느웨에게 이뤘던 40일은 심판의 유예기간, 나아가서 심판을 취소시키고 살아남을 수 있는 그 삶의 골든타임으로 회개의 기간을 사용했다는 것입니다. 니느웨는 40일이지만 세상 각 사람에게는 각 사람마다의 골든타임을 모르고 또 각각 다르다는 사실입니다. 올 때는 순서대로 왔지만 갈 때는 그 순서가 순서대로 가지 않는다는 사실입니다. 그리하기에 우리는 급하게 하나님의 복음을 증거해야 합니다. 어떤 사람에게는 놓쳐버린 골든타임이 되기도 합니다. 하여 우리는 이 복음 전하는 일에 최선을 다해야 합니다. 오늘 두 번째 묵상하고자 하는 것은 10절에 하나님이 뜻을 돌이키사 그들에게 내리기라고 말씀하신 재앙을 내리지 아니하시니라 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니느웨가 악한 길에서 돌이키자 하나님도 뜻을 돌이키십니다. 하나님의 뜻은 고정되어 있지 않습니다. 세상 사람들의 말처럼 그런 바꿀 수 없는 운명이 아니라는 것입니다. 우리의 과거의 실패의 삶이 미래의 실패로 끝나는 법이 없습니다. 회개하고 돌이키면 재앙이 떠나가고 또 구원의 길이 열립니다. 하나님은 자유로운 뜻대로 내리었던 재앙을 또 처리하실 수도 있고 또 주려던 복을 취소할 수도 있다는 것입니다. 우리의 신학과 신조에 갇혀서 정해진 길만 가는 하나님이 아니라 우리의 반응에 따라서 기꺼이 마음을 바꾸시기도 또 결정을 반복하시는 인격적인 하나님이시라는 것입니다. 하루만 요나가 말씀을 전했지만 그들은 하루 만에 니느웨 사람들이 회개하였다는 것입니다.
그들은 40일의 유예 기간을 하나님 백성의 연단과 회복의 숫자인 40으로 수용했고 하나님의 백성이 회개하는 모습으로 금식하고 통곡하며 부르짖었습니다. 이스라엘 왕들은 회개를 촉구하는 선지자들을 거부하고 핍박했지만 니느웨 왕은 왕복 대신에 상복을 입고 왕자 대신 먼지 위에 앉아서 하나님께 용서를 구했다는 것입니다. 짐승까지도 회개 복장을 갖춰 입게 하여서 창조 세계 주인이신 하나님의 긍휼을 구하게 했다는 것입니다. 또한 말과 감정뿐인 회개가 되지 않도록 니느웨의 대표적 죄악인 폭력을 금하는 조서를 내려 제도화하였습니다. 하나님의 뜻을 자신의 민족적, 종교적인 신념으로 한정하는 요나와 달리 죄인을 돌이키는 만큼 돌이키시는 하나님의 열린 뜻을 바라보면서 누가 알겠느냐라고 고백하고 있습니다. 이렇듯 우리 믿는 이들도 하나님 앞에 하나님의 말씀의 뜻을 단호하게 또 주신 감동대로 증거하는 저희들의 삶이 되어야 할 것입니다. 우리의 생각하고 우리가 그리는 그런 패턴들이 아니라 하나님이 주신 그 감동을 소멸치 않고 여러 가지 환경 속에서도 담대하게 하나님의 복음을 증거함으로 말미암아 그 복음을 통하여서 죽었던 영혼들이 살아날 수 있는 생명의 줄을 잡을 수 있는 기회가 되고 또 믿음에서 떨어졌던 사람들이 그 음성을 듣고 다시금 회복되는 역사도 일어날 수 있다는 것입니다. 성도들은 회개할 때 주님께 온 마음과 정성을 다하여 기도한 후에 다만 하나님의 뜻을 기다리는 겸손의 자세가 필요합니다. 오늘 하루도 이 땅의 교회가 기회가 주셨을 때 지체하지 않고 자복하고 통회하며 돌아오는 저희들의 삶이 되는 복된 하루가 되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감사드립니다. 저희들에게 기회를 주시기 위해서 하나님께서 아들을 십자가에 못 박아 죽게 하셨듯이 하나님의 그 사랑을 붙드는 그 기회를 놓치지 않는 저희들이 삶이 되게 하여 주옵소서. 먼저는 우리가 그 기회를 붙들고 예수님을 믿고 나의 구주로 영접할 수 있게 하여 주신 은혜에 감사드립니다. 아직도 이 기회를 붙들고 있지 못하고 또 있는 영혼들에게 아버지여, 하나님의 주시는 그 복음을 증거할 수 있는 담대함과 지혜를 주시옵소서 하여서 복음이 효과적으로 전파되어서 진실로 그들이 하나님을 믿고 돌이켜서 아버지 그에게 그의 삶의 인생에 내려졌던 그 지옥의 재앙이 재앙이 다시 한번 거두어지고 또 하나님의 돌이키는 역사가 각 개개인에게 일어날 놀라운 은혜를 허락하여 주시옵소서. 하나님, 저희에게 주셨던 기회를 아버지 붙들고 자복하고 통회하며 돌이키는 삶이 되게 하시고 하나님께서 원하시는 그 인생을 우리가 살아낼 수 있도록 역사해 주시옵소서. 열방을 위해 기도합니다. 감비아 전 대통령이 재임 기간 중에 400여 명의 고문, 강간 및 살해를 했다 합니다. 이에 대한 현 정부가 공의롭고 적법하게 처리하고 현지 교회가 국민의 상처를 치유하는 도구로 쓰임받도록 아버지 도와주시옵소서. 아버지 하나님, 이 땅에도 많은 이들이 한 곳에서는 핍박을 당하고 또 죽음과 고통과 고난 속에 울부짖는 영혼들이 있습니다. 하나님, 그들에게 하나님의 복음과 하나님의 자비하심이 속속히 그곳에 미칠 수 있도록 여호와 하나님 도와주시옵소서. 오늘도 하나님께서 붙드시고 또 주일을 준비하는 날이 오니 하나님께서 말씀과 또 예배자들을 축복하여 주시고 사랑하는 성도들의 발걸음을 붙드사 주의 전에 나와 함께 예배하며 하나님을 찬양할 수 있도록 아버지 도와주시옵소서. 감사드리며 우리 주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